84조 논란을 원천 차단하겠다는 형사소송법 개정안 등인데 이 해당 법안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민주당이 다수인 법사위와 국회 본회의를 거쳐서 공포가 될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사법부 장악 논란을 불러올 수 있는 법안들에 대해서는 철회를 지시했지만 이재명 후보 재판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법안들은 현재로선 유지를 하고 있는 거죠. 민주당은 대법원 파기환송 이후 해당 법안들을 소위 사법개혁이라는 명분으로 잇따라 발의를 한 바 있는데 이 법안들을 집권을 하게 된다면 과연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가 사법개혁보다 민생개혁이 먼저라고 했던 이재명 후보의 발언의 진정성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진짜 시험대가 될 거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선거 때와 선거 이후가 어떻게 다른지 또 같을지 그걸 지켜보는 것도 국민들의 판단의 하나의 영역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최 기자 잘 들었습니다. 사전투표를 불과 사흘 앞둔 후보들의 유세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경기 동남부 지역을 돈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상왕이 돼 또 총구를 겨눌 수 있다며 국민의힘을 향한 공세 수위를 높였습니다. 오늘 발표한 외교안보 정책에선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를 강조했는데 중도층 표심을 겨냥한 거란 해석이 나왔습니다. 먼저 고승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거 도장이 그려진 손팻말을 들고 무대 위로 오른 이재명 후보가 사전투표를 독려합니다. 유세 도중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상왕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윤석열이 상왕이 돼서 김문수를 통해 다시 대한민국을 독점하고 국민에게 총구를 수시로 겨누는 그런 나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국민의힘을 겨냥해선 계엄 선포의 명분을 만들려고 북한을 위협하고 자극한 집단이라고 공세를 폈습니다.
툭하면 북한에 대고 남쪽으로 총격 좀, 응? 사격 좀 해줘. 포사격 한번 해줘. 와당탕 하면 우리가 선거에 이길 수 있어요. 총풍 사건, 북풍 사건.
민주당은 이 후보가 주로 중도보수 메시지에 집중하고 선대위는 내란 심판 공세 수위를 높이는 전략을 구상하고 있는 걸로 전해졌는데 외교안보 정책 발표에서도 국익과 실용에 중점을 뒀습니다. 굳건한 한미동맹을 토대로 한다는 점을 강조했고 한중 관계는 안정적으로 관리하겠다고 했습니다.
외교란 우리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이나 대한민국의 더 나은 미래라는 국익 중심으로 매우 실용적으로.
남북 정상회담에 대해선 지금 상태론 매우 어렵지만 당연히.
아직도 바카라를 사랑하는 남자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분도 저희 구독자이신가요?
아, 이 친구는 이제 구독자 겸 저랑 굉장히 친한 동생입니다.
오케이. 이거는 100일
밤샘 잠복을 하던 폭력계 형사들.
딱 두 가지 주차하는
좀 시원할 수도 있어.
폭력배가 탄 차량이 나오는 주차장 출구를 막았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잡힌 폭력배는 영등포 일대에서 활동 중인 모 폭력 조직의 행동대원. 형사들은 곧바로 점검물 압수를 위해 차량 수색을 시작합니다.
아니, 목금.
운전석에서 목금이 발견되고 트렁크를 열자 또 다른 흉기들이 하나둘 쏟아집니다. 야구방망이, 보기에도 섬찟한 손도끼, 조그만 가방에서는 칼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얘들이 얘기하는 이 야구 선수가 들고 다니면은 이게 홈런 치는 이 저긴데 이게 깡패들이 들고 다니면 이게 연장이라는 거겠죠. 연장. 예? 이 금도끼 은도끼에 나오는 이게 그 손도끼입니다. 이게.
와, 그러면
장치?
근데 이거를 이 잠바 속에 이렇게 감추고 다니는 거예요.
맥주 팔고 그러는데
비슷한 시간 또 다른 형사들은 조직폭력배에게 자금을 조달하는 고문 검거에 들어갑니다.
라인이 지상에 차를 안 대놨으면 지하에 있으면 지하 주차장으로 다시 내려온다고 봐야 되거든. 오히려 잠복하기가 더 쉬운 거지.
여기 있네.
하하. 그렇지. 이거 경비원들한테도 우리가 여기서 잠복한 다음에
차량 확인 후 잠복하기를 4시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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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긴급 체포한다. 폭력의 목숨에 관한 법률이다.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차량 수색에서는 조직 자금으로 보이는 현금이 다량 발견됩니다.
이거 누구 주려고?
누구 주려고? 깡패들 주려고?
지난밤 이 같은 조직폭력배를 검거하기 위해 투입된 인원은 모두 22개조 50여 명입니다. 최근 조직폭력배들은 정부의 민생사범 소탕령 이후 대부분 은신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일망타진하거나 추적이 쉽지 않은 상황.
동거가 생기면 다 숨지. 하나를 따면 자기네들이 우리가 이 내사를 하게 되면 오래 걸려, 내사는. 그래가지고 자기들 내사를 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같은 일행 중에 하나를 따기라도 하면 도망가죠.
여기 경제사범 수사 자기가 맡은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를 잘하고 수사를 해줘야 돼요.
조직원 검거와 함께 폭력 조직의 자금원으로 보이는 유흥업소 단속이 이어집니다.
그래야 여기 경제사범 수사면은 혹시 강제로 뺏었다는 얘기는 못 들었는지, 또 아니면 그 집 주인이 깡패라는 사실은 모르고 있는지.
이번 작전에 투입된 경찰은 강력반 형사 40여 명의 의경 1개 중대. 이동부터가 바로 작전입니다.
네 수사 기법으로 해서 어떻게든지 따란 말이야. 그 여자를 안심시키고 그 애들은 불구속할 거니까. 그러니까 빨리 우리 추월해서 가란 말이야.
버스를 타고 이동한 형사들에게 작전 시간은 밤 11시에 맞춰집니다. 경찰이 급습한 곳은 영등포의 윤락가. 60여 곳의 전체 윤락가 가운데 조직폭력배들이 운영하는 것으로 보이는 11개 업소가 대상입니다. 경찰들은 현장에 있는 조직원을 검거하고
어디? 여기 여기 여기.
피해자 진술을 듣기 위해 윤락녀의 신병도 확보합니다. 그리고 자금 흐름을 추적할 수 있는 각종 장부와 카드 단말기 등을 압수합니다.
이 조폭 그동안 일상 통상과 검거해서 구속하는 수준이 아니고 그런 통상 그런 방법으로는 조폭에 대한 그 적절한 대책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자금원을 찾아가지고 아주 뿌리를 뽑겠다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오늘 단속을 한 겁니다.